안녕하세요. 오늘 그냥 실감 켜봤어요. 빈빈님 안녕하세요. 혜빈이가 웬일로 왜 글 들어와. 말투 차이는 무슨. 빈빈님 과찬이세요. 응, 혜빈이가 2등으로 들어왔는데 왜 물어보는 거야? 진아, 너 혜빈이 봐서 참는 거야? 다음부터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. 빈빈님 잘 가세요. 그만 싸우자. 다 나가네. 나도 그럼 꺼야겠다. 안녕하세요. 실시간 낀 혜빈이에요. 오늘 실망스러운 일이 있었어요. 뭐래? 야, 주빈, 네가 나 뒷담 깐 거 다 알고 있으니까 시치미 떼지 마. 언제긴 언제야. 아깝잖아. 진아가 알려줬어. 증거도 있는데 발뺌할래? 그게 조작 증거라고? 아닐걸? 진짜일걸?
맞아, 나도 걔가 믿어. 친구가 있는데 믿어야지, 안 그래? 아무튼 주빈 너 잘 가고 실망이야. 자, 끌게요. 주빈 너는 나 아는 척하지 마라. 안녕하세요. 다시 실시간 켰어요. 오늘 복잡복잡하네요. 응, 덱삭할갱. 혜빈이 애초에 들어온 적이 없는데. 그런데 이간질 하니 좋았어? 이쯤 나오면 될 것 같아. 그걸 믿니, 진아야? 그래, 두고 볼게. 근데 그럴 수 있으려나? 응, 너가 말하는 담임선생이랑 교장쌤. 저는 이만 꺼봅니다. 그래, 두고 볼게. 근데 그럴 수 있어.